자, 잘 보셨죠? 지금까지 진행해드린 내용대로만 하더라도 자신감이 붙으실 겁니다. 근데 몇 개 안 남았어요. 어제 분명하게 4개라고 그랬잖아요. 4가지. 그 4가지에서 2가지를 한 겁니다. 그럼 나머지 2가지 지금부터 다시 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 한번 놓고 볼까요? 이 상태에서 비석형 도지가 나오네요. 큰 특징은 없어요. 아까 그림하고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 위치도 비슷한 구간에서 비슷하게 설정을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드리겠고요. 그 다음 그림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조금 안타깝죠. 시초가 대비해서 밀린. 근데 아까 분명히 제가 유성형 설명드렸고, 그리고 역망치형, 바닥에서 나타나면 역망치형이라고 해요. 그 부분에 대해서 뭐가 중요하다? 아래 꼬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 시점 대비해서는 그닥 밀리지 않는다. 그러한 히스토리가 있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 두십시오. 그러고 나서 이제 돌려집니다. 돌려집니다. 어떻게 돌려집니까? 하이 웨이브형. 솔직히 이것도 저는 이 이름을 이번에 처음 들었습니다. 아시겠죠? 이름 때문에 고생하시고 이것 때문에 포기하신 일 없도록 쉽게 쉽게 가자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또 장족형이 나오는데 이것도 보니까 <laughs> 웃음이 나오네요. 어제 이건 말씀드렸죠. 장족형 저도 처음 본다. 긴 꼬리가 발생되는 흐름이 나온다. 이거는 어저께 제가 왜 그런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렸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넘어가고 이제는 그렇다면 뭐를 볼까요? 두 가지를 놓고 볼 텐데요. 음봉 쪽은 조금 더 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대 음봉. 양봉 생각하시면서 음봉 생각하시면 이제 확 와닿으시죠? 그리고 그림도 이렇게 내려왔다라고 절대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가 이 기술이 없어서 이렇게 해놓은 거지. 이거 어떻게 했습니까? 막 움직였을 거예요. 엄청난 에너지들이 응집됐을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의 봉을 보시더라도 굉장히 심도 있게 조금 생각을 오랫동안 하시는 게 좋다. 그리고 하락사빠형. 그리고 이것도 진짜 연습하셔야 돼요. 이거 지워놓고 그림 보고 맞추는 이 수준이 아닙니다. 이제 여러분이 한번 막 이렇게 어렵게 그려놓고, 야, 시가가 어디라 그랬지? 종가가 어디지? 그림자가 어디지? 그래야 힘의 분배를 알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러한 연습도 꼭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돌려집니다. 더 돌려지면 더 좋겠는데요. 일단 교수형이라고 표현했지만 실질적으로는 교수형이 아니다. 뭐라 그랬어요? 이런 모양이 나올 때 일단 망치형으로 보시고, 뭐 교수형이라고 이름 지으셔도 됩니다. 우산형이라고 부르시면 되죠. 교과서적인 내용. 우산형이다. 우산형에서 교수형과 망치형이 있는데 한 칸 더 올려서 이왕이면은 한 칸 더 올릴까요? 예. 한 칸 더 올려서 이왕이면 어떤 때? 요 빨간색일 때 여러분들하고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아예 마무리를 짓죠. 그래서 지금 조금 전에 보셨던 이 장족형까지, 지금은 어제 설명드렸기 때문에 이 장족형 부분 요 조그만 부분만 띄어서, 그럼 뭐가 됩니까? 시가와 종가가 같고 꼬리가 작은 거 도지입니다.
그리고 몸통이 조금 생기면 스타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것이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흐름 속에서 한번 결과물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판으로 다시 넘어가서요. 아, 이게 상당히 좋네요. 예, 한번 보겠습니다. 어저께 제가 분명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우산형, 통합적으로 우산형. 그래서 이 우산이 망치형이 있고, 이거 사실 이것도 의미가 없어요. 망치형이니 뭐 교수형이니 이거를 의미를 두는 게 아니고, 또 색깔을 의미를 두는 게 아니고 아까처럼 똑같죠. 얘는 신뢰도 3이에요. 유성형보다 더 셉니다. 예? 영망치형 이런 거보다 더 세요. 신뢰도 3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어저께도 어제 교육에서 요 두 개만 딱 가져가자라고 말씀을 끝낸 거예요. 자, 똑같이 놓고 볼게요. 어떻게 됩니까? 아까 유성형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다가 여기가 기준점인데, 기준점이지 않습니까? 시가와 종가, 몸통이니까. 그죠? 혹은 뭐 반대여도 상관없다고 그랬어요. 시가와 종가. 기준점인데 올라가다가 어떻게 됩니까? 어느 시점에 막혔어. 더 못 올라갔어. 그러면 이거 힘이 없는 거 아니냐. 그래, 내려왔어. 거래량이나 해외 변수나 뭐 자국 변수나 다 보지 말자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 꼬리에 달려있다는 결론이 어떻게? 내려왔어요. 응? 내려왔어. 내려왔는데
예.
설명 잘못했어.
어디부터?
올라갔는데, 보죠. 올라갔는데.
그거 다시 해요.
예, 그냥 해볼까요, 그냥? 예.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올라가는데 이게 발생이 됐어요. 시가와 종가가 있고 이 몸통이 있어요. 올라가야 되는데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돼요? 유성형은 올라가다 미끄러져 떨어진 거고요. 걔는 그나마 올라가다가 미끄러져 떨어졌잖아. 얘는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지조차도 못해. 꼬리도 없어. 아니, 꼬리가 있어요. 얘기했잖아요. 꼬리가 꼭 나쁜 게 아니라니까요. 올라가서 여기서 공방을 해야 다음엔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다라는 미련을 갖고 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 미련이 없어요. 얘는 꼬리조차 없는 봉으로 형성되더니 밑으로는 어떻게 된다? 평상시 쭉쭉쭉 올라왔던 것보다 쭉 빠집니다. 평상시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제가 양봉이, 장대 양봉이 고점에서 나오게 되면은 오히려 상승 추세의 힘이 딸릴 수가 있다라고 분명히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여기 있는 봉들이 어떻게 돼요? 장대 양봉이라기보다는 좀 조그만 양봉일 겁니다. 혹은 장대 양봉이어서 고점의 신호를 줬을 겁니다. 그러한 와중에 이 모양, 몸통이 작고 꼬리가 긴 모양이 형성된다는 거는 어떻게 된다? 그 전날 양봉 나올 때보다도 밑에 가격에 차익 실현을 하겠다는, 이렇게 매도를 하는 세력이 많다는 겁니다. 물론 이걸 돌려놓으니까 어떻게 돼요? 꼬리가 아래로 달렸으니까 이거 뭐 밑에서부터 자꾸 올라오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한 번만 조금만 생각을 해보자고요. 많은 분들이, 이거는 제 가설입니다만, 많은 분들이 이러한 생각들을 하십니다. 어떤 생각이요? 두 가지 부분이 되는데, 주가가 올라왔을 때 추격 매수를 하시면서 내가 산다고 꼭 빠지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고요. 또 하나는 꺾어져 내려올 때 낙폭과대다 해서 이런 데 막 떨어지는 추세에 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가 양쪽에 다 심리를 갖고 계신 분들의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 올라가다가 더 이상 못 올라가고 쭉 미끄러지는, 전 대비해서 쭉 미끄러지는 종목에 왜 미련을 두시냐는 거예요. 왜? 목을 맸는데 여기서 지금. 아시겠죠? 좀 제가 과격한 표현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렇게 해서 인지를 하셔야 돼요. 어떻게? 올라가는데 나온 부분이 어제까지만 해도 나오면 그냥 매도하십시오 였는데 왜 매도하는지 아시겠죠? 이제는 올라가는데 더 이상 올릴 힘이 없고 여차하면 팔겠다는 세력에 의해서 물량이 쏟아지더라. 그리고 돌려놓은 부분은 누군가가 미련 때문에 여태 못 사서 안타까웠던 부분에 내가 산다고 빠질까? 그래서 빠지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면 하락 추세에서는 어떤 해석이냐? 이게 윤정두의 해석이 아닙니다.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300년 동안의 시장에서 형성돼 왔었던 해석이라는 거예요. 300년. 그 신뢰도가 맞으니까 지금도 연구를 하고 사용하고 있겠죠. 자, 내려옵니다. 쭉쭉쭉쭉쭉 내려와요. 예? 쭉쭉쭉쭉쭉 하고 내려와요. 딱 여기서 몸통이 형성되고 이렇게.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습니다. 여기가 시가여서 종가가 여기여서 종가, 시가. 그럼 어떻게 돼요? 색깔이 어떻게 돼요? 시가보다 종가 밑에니까 얘는 파란색이 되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색깔이 아니라는 거예요. 뭐다? 내려오는데, 아이고, 쭉 미끄러졌어요. 그럼 위에서 우리가 공부했던 유성형이 위에 있는 거랑 똑같겠죠? 그죠? 유성형이 위에 있는 거랑. 얘 마찬가지입니다. 내려오는데 쭉 빠져내려갔는데 돌려버렸어. 어디로? 이 꼬리가 밑바닥에 달린 거예요. 밑에서 공방을 많이 했는데 결국은 누가 이겼다?
누가 이겼다? 매수 세력이 이겼다. 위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그 원래 올라왔던 자리보다도 싼 가격이라도 팔겠다는 매도 세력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지쳐서 에너지가 없다는 겁니다. 여기서는 이제 신규 에너지가 발생이 됐다는 거예요. 얼마나 치열했겠어요? 밀려 내려오는 종목 여기서 되돌린다라고 하는 거는 어마어마하게 치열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뢰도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신뢰도를 더 높이기 위해서는 한 개짜리보다 두 개, 두 개짜리보다 세 개, 그 이상이라고 그랬죠? 또 하나는 뭐가 있습니까? 신뢰도를 더 높이기 위해서는 여기에서 발생됐을 때 이왕이면 음봉일 때보다는 양봉. 지금 이거 적지 마세요. 적지 마시고 이해하세요. 이해. 이 적는 거 부분은요, 제가 또 복습 계속 해드릴 테니까 적지 마시고요. 그래서 음봉보다는 양봉. 아시겠죠? 그리고 신뢰도 부분에 있어서 캔들 하나짜리보다는 두 개, 세 개짜리가 필요하다. 지금 바로 두 개, 세 개짜리 하자고요? 아유, 아니죠. 조금 한숨 내려놓으시고 머리 좀 생각 좀 정리하시고 그리고 나서 차분히 진행하시죠. 저는 지금 자료 준비한 거에 거래량조차도 안 넣잖아요. 아시겠죠? 요 부분이 아직까지도 어렵다, 이해가 안 되신다 하시면 제가 다시 한번 강하게 말씀드립니다. 경제TV 사상 처음으로 방송과 함께 온라인상에서 제가 직접 여러분들에게 첨삭 교육을 실시간으로 지금 진행해드리고 있어요. 참여하십시오. 참여하셔서 꼭 배워가십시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저희 캐스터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